저격을 하나 봅시다.
저희 삼촌이 오늘 눈 떠보니 낯선 천장이라서 어제 방송 못 오셔서 죄송하시대요. 탈튜브 꺼 해야 합니다.
꼬마님.
허허. 파움 오스프로그 파워머. 팔당님 개같은데 부캐 아레나 슬슬 유기하죠. 알면 됐고용 히읗. 오늘 점레나 돌려서 저격은 못하네. 꼬마 네이놈.
꼬마 내 이놈!
팔당님 리나 왜 버리셨나요?
리나요? 리나요? 아, 못 해먹겠더라고.
디귿디귿.
나한테는 안 맞는, 아주, 안 맞는 캐릭터인 것 같아.
디귿디귿. 리나 어디 갔나요? 조회수가 그립지 않나요? 실망이네요. 팔당님. 키키키키키키.
나트!
다음 주에 리나 베난다에 한 표 걸겠습니다. 여기가 아레나에서 자꾸 네이놈이라고 불호령 내리면서 싫어요 쌓이는 건 싫어하는 팔당님의 방송인가요?
<laughs> 예, 맞습니다.
팔당님 슬레이어즈 좋아하시는 거 아니었나요?
플레이어 좋아하죠. 오케이, 좋아.
어허. 이런 팔당님을 억까하다니 오늘 10승으로 증명하죠. 핵폭하지 마세요 푸노코. 슬레이어즈 좋아하신다면서 슬레이어즈 캐릭 안 쓰는 것 좀 보세요.
꼬마님, 스트를
코모도와이프 코모도와이프.
먹여드렸습니다.
키키키키키키.
당신이 저를 저격했습니까?
팔당님은 천사소녀 네티 좋아하십니다.
그건 아니길 빕니다. 아, 그것도 좋아했죠. 천사수님.
스펙 차이. 천사소녀 네티 때.
꼬마님도 스펙 셀걸요? 스펙 차이는 아니고.
싫어요 1. 네티 좋아하시는구나 띠그. 팔당님 이발하고 오시더니 조증 온 못 드시네요.
옛날에 좋아했었.
그 글 더 슬픈데.
그쪽이라니.
꼬마님이 싫어요 눌러도 이건 이해해야 한다. 팔당님 까려고 올린 것도 아님 키키키윽.
아, 그게 아니라, 그건 맞는데, 그건 맞죠. 그게 은근 더 열받는 거지.
바이블 덤프 바이블 덤프.
더 열받아.
바이블 덤프 바이블 덤프. 팔당 팔당님을 비참하게 만들지마. 울었다. 푸노코.
아, 쉣!
아 이거 아이디를 바꾸니 별이 사라졌네. 꼬아 키키키윽. 키키키키키윽.
야, 개같네.
키키키윽. 키키키키키키윽. 꼬에일족을 한 번 더 맛봐라. 꼬아푼. 오늘은 8시 칼게임 하시네. 꼬 X 없는 악어. 악어의 맛을 꼬아라. 꼬아 꼬마 꼬꼬교 네이놈들.
그쪽이라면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아, 조졌다. 조졌네, 이거.
꼬시 디귿디귿. 꼬꼬디귿. 팔당님 역시 강약약강이시군요.
검은 검수로 살인.
그것이 진실이다. 방해하지 마라.
방향약강이 표본드. 팔당님이야 항상 실리적인 분이라.
검은 검술.
방약이다.
그것이 진실이다.
방약이당드.
우덜쿠네.
방약이당 디귿디귿. 머리 세팅하신 거 오랜만이라 어색하네요.
예.
디귿.
안 돼.
방해하지 마라.
양양님 조심하세요. 홀리면 안 돼요.
이건 조졌네.
헉 제가요. 팔당님 이 영상 유튜브에도 제로코크가 댓글 달면 보복하실 건가요? 저님이 틀렸어요.
뭘 보복을 해요?
이미 홀렸거든요.
뭐해? 울어?
키키키키키키 전 안 홀렸어요. 탈모홀드.
뭐해? 금방
디귿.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돌아올게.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어려울 것 같은데.
디귿. 디귿. 디귿 디귿. 물음표 물음표. 팔당 머리 홀리시.
범죄를 위해 건배.
이런 모식일 듯 풀콤보 다 박아도 반피 안 빠질 텐데.
범죄를 위해 건배. 뭐해? 울어?
팔당 머리 스타일 바꾸니까 홀렸어요.
아, 망했다.
금방 돌아올게.
아, 아까비. 아쉽네요. 억까당이네.
마늘님 금사빠시네요. 까비.
아깝다.
헉품. 테헤펠로.
아까비. 아씨, 루시 어렵네요.
조증이 이렇게 한방에 치유되다니 어떤 면에선 대단.
아니, 조증이라뇨.
테헤펠로.
너무하네. 왼쪽님 어서오세요.
나와라 고수.
아, 쉣.
저는 아레나를 하면 웃는 병이 있어요.
잘 부탁해.
팔당님 결혼식에는 머리 지저분하게 하고 가고 방송은 예쁘게 하고 오시네요. 역시 프로서터리머. 키키키키키키. 10번 다적격당해서 아는 사람한테 다지는 탈모 스트리머 보고 싶다.
도와주기.
안 돼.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
다 붙이네.
팔당님 오늘 부케 받아서 지금 예민하다네요. 아닉냄 색깔 바뀌어서 어색하네.
방해하지 마라.
시청자들이 일부러 저격한다고 알려진 방송.
오케이. 그러게요. 아, 방법도가 있는.
팔당님 근데 오늘 왜 식권을 8장이나 가져가셨나요?
<laughs> 저 안 그랬습니다.
디귿디귿. 키키키키키키. 디귿디귿. 실망이네요.
검은 흉기 검술의 달인.
깔맞춤입니다.
그것이 진실이다.
디귿디귿. 저는 6회라서 식권 8장이면 경찰 신고도 되겠다. 키키으. 청자한테 지고 찐팬으로 열받아서 욕하면서 팔레오 되는 게 이 방송의 매력인데. 6일째에 계정 복구 신청했습니다.
오케이.
팔당님 왜 오늘 축의금 10,000원 내고 밥 세 그릇이나 드시나요?
<laughs> 어이가 없네.
미리 마지노선이더라고요. 허.
근데 난 안 그랬어요.
팔당님 왜 5만원 내고 식권 8장 가져가셨나요? 실망이네요. 바이블 던.
실드나 까자.
방해하지 마라. 아직은
오케이.
팔당님 실망이에요. 바이블 던.
실망이라니요. 내가 5만원 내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이가 없네.
팔당님 왜 초밥 가져가시고 생선만 빼드시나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와. 와. 키키키키키키.
건배.
팔당님 왜 밥 메뉴 맘에 안 든다고 알지도 못하는 아래층 예식장에서 밥 드셨나요?
뭐해? 울어?
보로시안 건 아닌지 푸노코.
뭐해?
악질이시네요.
울어?
이거 논란 될 것 같네요. 푸노코 푸노코 푸노코.
뭘 놀란데.
리음로.
뭔 소리야 대체. 빨리 이깁시다. 카마엘 무섭네요 확실히.
테이큰르 기브 풀츠. 논란 일자 뭘 논란대 버럭드. 팔당 오빠 못 봐주겠네요. 정말 푸노코.
버럭은 언제 버럭했어 내가. 씨. 아, 이거 바꿉시다. Arena 이골드 Arena. 아무도. <laughs>
지금 두 판 연속 지고 눈물 흘리는 중. 저 버럭하는 팔당님 보고 울었습니다. 걸어다니는 논란 생성기 디귿. 피해자의 증언입니다.
무슨 소리야 또.
버럭이당드. 팔당님 너무 무섭게 방송 진행하지 마세요. 유우저 오줌.
아우 달별님 쉣. 아, 이건 진짜 망했다.
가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 공개네. 키키키키키키키키. 역시 강약약강이 표본. 달별 레이노. 오이대 네임드 만나도 웃으면서 옷을 타는 거 보니 조중확실하네요.
아, 망했다.
팔당할 수 있어.
가족이라면 루시아를 반겨줄.
아, 망했다. 아, 이거 픽순이 너무 안 좋다. 아, 이게 더 걸리다니 저게.
할 수 없어. 실성한 거 아닐까요? 미드 열조, 모시김, 할 수 없어.
허점.
하마엘 더럽게 암다네.
검은
안 드실 것 같은데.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흉.
상대 체력이 안 깎여요.
졌어.
그것이 진실.
팔당 왜 포기하시죠? 나라면 포기 안 했다.
졌다, 졌어.
다 맞아버렸다.
방해하지 마라.
졌네요.
할 일이.
팔당님 아름다운 와이프 생겨서 이제 가테아레나 따위로 일희일비하지 않는군요. 와 상대 스택이 좋긴 하다.
뭔 개소리예요.
3RP가 안 깎이네. 와이프 누군가요 디귿.
뭐해?
어케 힐량이 더 높냐? 꼬마님 스트컷. 와이프 디귿.
범죄를 위해 건배.
달별 두리주아님 제가 스트를 내버렸죠 깐죽.
범죄를 위해 건배.
스펠은 아닌데, 이제.
결혼 축하드려요 팔당님. 허.
그건 아니에요.
이제 역스트하는 거 다들 잘 보세요. 오스프로그. 키키키키키키.
역습도 못해.
뭐해? 울어?
팔당님 왜 포기 안 하시고 스트 이악 물고 막는 거죠?
뭐해? 울어?
아씨, 망했다.
범죄를 위해 건배.
아씨, 이게 안 뜨네, 씨.
격인 사태.
뭐해? 실세.
아, 스펙 너무 세다, 근데. 아, 스킬이 몇 번 박았는데 피가 안 까이냐.
졌네요. teabagging하는 거 보세요 푸노코.
야, 스트 몇 번 했는데, 야.
팔당님은 루시 이속증이 오히려 독이네요. 본인이 속도 주체 못해서 벽박네요. 이분 지금 가게 글 때문에 내상 입어서 본 실력 안 나와요. 질 거 같으니까 teabagging하네. 디귿.
2패인가? 2패. 아무튼,
가겔에 뭔 일 있었나요? 가겔에서 두리지와 저격했나요? 가겔에 어떤 글 올라왔나요?
아, 저격한 건 아니고요.
유후. 본 실력이 나오려면 누가 나와야 하나요? 우리 애들 빨뚜 쓰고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글입니다.
아이, 진짜, 씨.
가겔. 상진이. 녹차 마시는 중 키키키우. 키키우.
아이, 씨발, 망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우. 말랑좌. 아니 그냥 프레시 사라니까. 디귿디귿. 키키키키키키우. 키키키키키키우.
아이씨.
미리 눈물 흘렸으니 누가 보여줘요.
아, 뭐야, 왜 다 그거 되냐고. 어이가 없네.
피해를 반겨줄 거야.
짜증나네.
채팅주의보. 녹장입니다. 테헤펠로. 테헤펠로.
아.
그것이 진실이다.
이거 올킬 당할 듯.
검은 흉.
야, 개 같네, 진짜.
그것이 진실이다.
방해하지 마라.
아, 씨, 진짜 열받네.
오늘부터 푸르푸르 캐러 갑니다. 말리지 마세요.
아, 왜, 진짜 인간적으로.
키키키키키키읒 안 말려용. 제가 먼저 캘 겁니다. 현재 0초.
범죄를 위해 건배.
바이블 덤프. 딱지 한 접시 말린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 팔당님도 유튜브 가서 싫어요 박으시면 됩니다. 헉분.
뭐해? 울어?
야, 개 잘한다, 진짜.
화거하고 변 106개 애초망 부자신가요? 히히히읒.
범죄를 위해 건배. 뭐해?
겨우 하나 땄네, 씨.
룩시아.
겨우 하나 땄네.
팔당 유튜브에 좋아요 2번 눌렀어요.
아예 죽은 눌러요.
포항함. 전무초기학원 나오면.
금방 돌아올게.
조졌네.
8화 오자마자 스트리머 대전이네요. 브레이브하트 갈 것.
그러게요.
코모도 와이프 코모도 와이프.
안타깝네.
근데 루시로 바이블 덤프. 애망 현재 10개 있습니다. 바이블 덤프 바이블 덤프. 이분도 대지목이 있었다면 21로 이겼을 텐데. 녹단 검역 개잘한 거임. 화거하고 변 106개 이득이 없습니다.
근데 앞에 게 두 개 죽었잖아요.
돼지목니 잘못했네.
앞에 게 죽었잖아요. 앞에 게 다 죽었잖아요.
헉품. 리응. 키키키키키키은. 무이드 디귿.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겼으면 분명 채널 놀러갔을 텐데 지니깐 안 놀러가는 팔당.
당연하죠.
목록전이 실력전이라. 팔당님 이왕 이렇게 된 거 큐로 다크나이트 가죠. 이겼으면 운이 좋았네요 라고 하셨을까? 녹시아 당인 이기는 건 무리죠. 끼리끼리리.
오케이! 아, 클라라 계열받아, 진짜.
안 올래라. 이어폰인데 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키으 헐키키으 키키키키키키으. 이 집 리액션 해자네요. 근데 이 경기 진 거 같은데 아닌가요? 제 귀 책임지세요.
죽이려면 룩시아 줄 거야.
아, 지겠죠, 이거. 아, 씨.
상대 녹시아 계열받아.
거점.
제고막 어디 갔나요? 팔당 목소리에 멀어버렸어요. 에리나를 의심하지 않으면 이깁니다. 헉.
방해하지 마라. 아직은
오케이, 이거 맞딜 하자, 빨리. 맞딜해서 빨리 까자. 오래, 오래, 오래 다닐수록 위험해, 이거.
의심스럽네요 에리나. 무지개 속성 에리나 디귿.
오케이. 이러면 유리하죠, 살짝.
손미기 왜 5개 박았지? 오스프로그. 푸르푸르에 5개 박을걸? 이러면 킹만하지.
코모도와이프 코모도와이프 코모도와이프.
뭐해? 울어? 범죄를 위해 건배.
상대.
뭐해? 울어?
움직임이 이상한데 쑥. 뜬다. 못 따나.
뭐해?
아, 개 같네.
대.
아,
대.
3, 4, 3패, 4패인가. 씨. 아, 씨, 제가. 아, 왜 이거, 아, 왜 이지? 아, 씨, 이걸 못 따네.
바이블 덤프. 안 돼.
아, 개 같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망했다.
안 돼. 이러지 마. 호민거리 아쉽냉.
음,
채팅주의보.
아, 4패.
이러면 가게 글이 사실이 되잖아. 힘내. 유후후후, 디귿디귿.
아,
바이블 덤프 바이블 덤프.
왜 이렇게 안 잡혀. 아, 씨.
힘을 내요. 팔당 빠지지 않는 거야.
뭐야, 또, 아, 씨.
탱커의 방패오 그만. 디귿. 팔당은 승리한다. 팔당은 무적이다. 방패 보니까 별로 안 센 계정인 것 같은데.
그러게. 이거 잡아야지.
님들 나리 Arena 사기예요. 다들 나리 키우세요. 제가 나리한테 당했어요. 방향약강 팔당 파이팅. 이거 지금 당장 키워야 해요.
에,
나리 이속 버프 받았던데 기억나요? 진라면 순한 마테오가 푸르나리. 리리스 픽 안하고 뭐했나요? 신선옥 풀초하러 감. 라고 할 줄 알았냐.
에. 라고 할 줄 알았냐?
해외
라고 할 줄 알았냐? 이거는 잡았다, 그냥. 이거는,
무덱하려고 리리스 뺀 내가 했는데. 무덱 쓸각이 안 나옴. 무다무다무다. 사람이 이렇게 금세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니 언제 봐도 놀라움. 무다무다무다무다.
아쉽다. 세트할 수 있는, 세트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사아쉽다. 평타폭.
세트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근데 이거, 나 인백할 수 있나?
태지 비앙카 안 키워서. 차라리 화덱 쪽으로 갔으면 이겼다.
아, 진수님 우승했어요?
까트. 역시 팔당.
진수님 우승했음?
녹시하여서 화덱하면 개같이 발림. 녹배너. 니은.
지금 2연패 중이어서 눈물 참고 있어요.
아, 그래요?
헉품. 헉. 우냐.
던스타님.
5판 3 선승제임. 우냐. 키키키으. 힘내세요 바이블 텀프. 근근치 한판 하승.
오케이.
그게 답임. 캐럴 소일인으로. 키키키키으.
오케이.
룩시아를
오구마나리 루시 만났는데. 졌음. 화거하고 변 106개. 외짐. 린 20년 루시 한 대도 못 침. 할로우. 따찌와 공주님의 무다무다 싸움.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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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린이 아니라 신필라였으면 이겼네.
빡종.
무다무다. 디귿. 빡종 디귿디귿.
수고하셨습니다.
디귿디귿. 곧 있으면 방송 본지 100일 있네요. 디귿.
아, 그래요.
저런 영상 어떻게 만드는 거야 디귿.
좋네요.
빡종했는데 계속 때리는 거 보세요. 잘 만들었네요.
벌써 100일이네요. 4승 4패. 제발.
팔당님 근데 오늘 식당에서 육회 드시면서 왜 까뜨까뜨 거리셨나요? 디귿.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허. 인성 디귿. 디귿디귿.
무슨 소리야.
키키키키키으. 허. 디귿디귿. 유후후후.
무슨 소리야.
키키키키으. 육회님을 그렇게 디귿. 허.
아, 어물님, 아, 씨, 진짜 왜 이렇게 랭커만 만나는 거 오늘.
너무하시네요. 근데 저번에 진짜. 키키키키키키으. 신선하면서 질태. 하트 외치셨음. 육회성님 살아계실 적에 이런 적 없었는데 정말 실망이네요. 날 싫어하는 게 분명해. 코모도와이프 코모도와이프.
아, 이게 안 떠? 아이씨, 망했네.
까뜨까뜨 하면서 세 조각 다 드시고 스트를 내버렸쥬 하셨나요? 허.
오케이, 깠다.
디그드드드. 디그디그드. 너무행 바이블 텀프. 스트 디그디그드. 인성드. 디그드.
아닙니다.
잠시 울고 오겠습니다. 인성 디그드. 팔당님 인성이 재조명되는군요. 아물림이다 어떻게 이겨 30초 후 까뜨.
룩시아를 반겨줘.
아, 조졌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이기 힘들겠다.
이길 것 같은데 이것도. 누가 빨리 가서 대져요.
검은 흉노 검술은 살인술. 그것이 진실이다.
이기면 바로 까뜨하실 듯.
검술은 살인술. 그것이 진실이다.
이래서 부계를 키우는구나. 이거 제가 받는 입에 졌어요. 바이블 덤프.
검은 흉노 검술.
오케이.
뜬다 뜬다.
좋다.
그것이 진실이다.
좋다, 좋아. 맞대라서 빨리 빨리 죽이자.
피했다. 헉.
아, 이거, 아닌데?
내구왕. 이거 맞디라면 지읒.
울어?
맞딜 과연 올바른 판단일까?
아, 망했네.
멍때세요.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맞나.
이게 맞아? 씨, 어이가 없네.
디그 디그.
이게 맞는 거야?
디그디그. 저게 무슨 역속이냐.
맞아.
하우.
뭐해? 울어?
루시 쪽이 불리한 속성인가봐요.
범죄를 위해 건배. 실세군.
1 구독 지지은. 근데 루시그스
범죄를 위해
야, 딜이 택도 없네.
멋지셨나요?
뭐해?
대지목도 없으시면서 가테 사상 최고의 적폐랑 맞딜.
울어?
너무 건방지거든요. 대지목이 잘못했네 푸노코.
뭐해? 울어?
아, 아깝다, 이거. 야, 오늘 왜 이렇게, 매칭 왜 이렇게 빡세?
방체엘이나면 딜이 안 들어가거든요. 코앙항. 대지목 루시였으면 이겼다. 까비. 키키키키키키은.
아, 진짜. 바보 같은 판단이. 딸피라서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씨.
그 글이 진짜가 되면 안 돼. 아니 근데 에리나 세팅이 뭐길래 모기딜이 들어가지. 어나 일어나라고.
아, 또,
웨펜. 무슨 글이길래 디그. 누가 그 글 링크 좀 주세요. 에리나, 에리나. 세팅님. 빨간 거, 에리나, 뜨는데? 님님 에리나 뭐 뻐장. 에리나 뭐 비어있다. 근데 왜 에리나 빨감점 뜸.
어?
에리나 뭐 빠짐.
그렇네. 아, 이거 없었네.
취소해요. 당장. 에리나.
좋은 장비군.
아, 이거 석상 없이, 굿즈 없이
훌륭하다.
디그디그드.
썼네.
에리나.
야, 굿즈 없이 썼네. 어쩐지, 음, 어쩌지?
엉키키키키읒. 지금까지 목에 추스려 디그드. 다 들으면서 10초간 멍 때리시네.
음,
이분 핸디캡 주고 게임하고 있었네요. 셀프 핸디캡 디그디그 디그.
음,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신종 티배깅 디그디그. 핸디캡 디그드드드. 디그디그드.
검사받네.
어쩐지 딜이 안 나온다 했다. 수리수리술 좀 사봤대. 이러면 이제 질 수 없지 아마.
그쪽이
아! 망했다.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
아, 이거 조졌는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하나랑 맞딜을. 이분 대체 뭐선. 디그디그.
강한 영혼 에너지가 느껴져요. 안 돼.
이분 지금 심신미약 상태예요.
오케이.
유.
싱싱미역 상태라무제입니다. 루시로 뚜벅이 린 공격 다 피하면 이김.
헛죠.
키키키키키키웃. 리움.
방해하지 마라.
싱싱미역 키캄. 여기서 린한테 질 수가 없거든요.
느려. 검은 흉기 검술의 살인술. 그것이 진실이다.
내가 봤을 땐 teabagging 하려고 일부러 죽어주신 듯. 린붕이 루시한테 농락 바랄 예정. 노래 부르기 시작했지요.
검은 흉기 검술의 살인술. 그것이 진실이다.
아, 팔당님 오늘은 팔당님을 농담으로도 놀리지 않겠습니다.
방해하지
진짜 눈물 없이 볼 수 없네요.
아, 그러게요.
유후.
이건 내가,
바이블 덤프.
범죄를 위해 건배.
허.
아, 그냥 맞딜해, 뭘, 씨. 몇, 5승. 아, 5승밖에 못했네.
키키웃. 대.
인백 할 수 있나, 이거?
Teabagging하는 거 보세요. 아레나 하는 아저씨 나말하는 거 같은데 못해서 대리를 안 맡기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건 맞음. 이 댓글이 더 슬퍼.
야, 이거 인백 할 수 있나?
카톡.
인백 할 수 있나, 이거?
안 돼.
28, 8, 28인데, 이거 인백 가능한?
아니.
인백 못하는 거 아니야? 씨.
9시 시작인 줄 알고 기다렸는데. 왜 벌써 시작해서 제 저격을 피하시죠? 느려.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님 말고요. 오, 기적같이 1승.
인백
오늘 팔당님 저격금지입니다.
할 수 있나?
지읒. 어허, 오늘 저격하면 안됩니다.
예. 오늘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저격금지의 날로 지정.
상처 많이 받았어요.
저격할 거면
오늘 상처.
못했다고 빼. 저격하면 밴 당합니다. 진순 멀로 이겼은. 올력순으로. 저격. 서터리머인데 아레나 못해서 청자들이 신나게 저격하는 방.